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시간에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은 변화된 제자들의 삶과 또 변화된 제자들 때문에 변화되는 세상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은 날 때부터 다리를 쓰지 못했던 장애를 가졌던 한 사람이 고침을 받는 장면인데요. 병고침을 받은 기록의 사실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고침을 얻고 하나님을 찬송하러 성전으로 들어갈 때 그 장면을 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놀랐다라며 놀라움의 대상이 되는 그 기록까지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 고침을 받은 한 사람의 고민은 평생 내가 오늘 어떻게 하면 한 끼 구걸을 해결할 수 있을까였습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한 제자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삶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렇게 치유함을 얻은 이 사람을 통해 또 많은 사람들이 놀라게 되었습니다. 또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또 오늘 고침을 받은 이 한 사람 그리고 성도들이 연결되어서 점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갔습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사람들의 삶에 나타나는 일은 순간적인 경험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연결되고 확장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신앙생활하는 사람, 그리고 우리들의 삶도 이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무엇인가를 경험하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서 그것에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통해 내 삶에 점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역들이 더 확장되어야 하고 나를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더 많아져야 하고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보내신 공간, 맡겨주신 사람들을 함께 복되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 생각합니다. 사도행전은 성령 받고 자신의 삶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사람들이 연결되어서 세상을 바꾸어 나가는 역동적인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와 같이 우리들도 성령으로 또 은혜로 무장되어서 내 삶을 또 맡겨주시는 공간들을 바꾸어 나가는 능력 있는 제자와 같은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 하나님은 어떤 이들을 통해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셨는지, 은혜 받은 이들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어 갔는지, 또 날 때부터 아무도 해결할 수 없었던 그 문제를 하나님은 어떤 방법으로 고쳐주셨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 기도의 제목으로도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구별된 시간을 지키는 이에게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나 쓰실 수 있지만 아무나 쓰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언제나 일하실 수 있지만 아무 때나 일하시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치유의 역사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두 다 이렇게 능력을 행하는 제자들이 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아주 구체적이고 분명하게 성령의 능력을 행했습니다. 그 능력이 나타난 시작점을 오늘 본문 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능력을 행했던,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성령께서 그들에게 능력을 주셨던 때가 기도하러 성전으로 올라가는 시간이었다고 성경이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구별된 시간이 있었습니다. 제, 이들에게 있어서 제구 시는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는 시간이었습니다. 구별되어 기도하는 시간을 성실히 지켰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시간을 분명히 구별하여 지키고 있었다는 뜻이고, 하나님 앞에 드릴 시간이 정해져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선순위가 바로 세워진 삶을 살아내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구 시는 오늘 우리의 시간으로 대입해 본다면 오후 세 시 정도가 됩니다. 활동하는 시간의 딱 중간 지점입니다. 그것을 기준점으로 삼아서 전후로 무엇인가를 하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 시간을 그 중심된 시간으로 정하여 구별하고 그 시간을 성실히 지키며 성전을 찾는 제자들을 통해서, 그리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우선순위가 바로 세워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진 한 사람을 통해 이렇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 구별하는 것은 먼저 드리기로 약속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쓰고 남은 것 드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드리고 나서 남은 것을 우리가 사용해야 합니다. 그것이 시간이든지 그것이 물질이든지 다른 어떤 것이 되더라도 이 우선순위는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구약시대 제사 때도 그랬습니다. 제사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과정은 제물을 가지고 와서 정성스럽게 그 제물을 죽이고 제단하는 것이 제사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먼저였고 그 후에 용서받는 것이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죄 때문에 원래 피 흘리며 죽어야 했던 내 모습을 먼저 보게 하셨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야 하는 시간임을 철저하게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고침받은 이 사람은 그동안 같은 자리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때 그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선순위를 바르게 드리고 지키고 또 기도의 자리를 성실하게 지켜내는 제자들을 통해서 한 사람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습니다. 우리에게도 허락하신 이십사 시간 그 하루 중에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는 반드시 지켜지는 시간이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구별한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으로, 말씀 묵상하는 시간으로, 봉사하며 헌신하는 시간으로 약속하고 훈련된 자만이 성령 충만했던 베드로와 요한처럼 능력을 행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쓰고 남는 시간을 드리는 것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고 난 후에 우리의 삶을 사용하는 것이 지혜롭고 능력 있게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먼저 구별하여 드리고 난 후에 사용하는 삶, 구별된 시간과 자리를 지키고 소중히 여기는 삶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복이 흘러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나갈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하루의 시간 중에 가장 중요한 시간, 하나님 앞에 먼저 약속된 시간을 철저히 지킴으로 말미암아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고침을 받은 사람은 한 끼의 문제를 해결받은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전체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가 관심 가지고 생각하면서 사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오늘 좀 구걸을 잘할 수 있을까? 오늘 누가 와서 내 한 끼를 좀 해결하고 누가 와서 돈을 좀 줄까? 이 사람의 매일매일 반복되는 고민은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오늘도 구걸하기 위해 나왔고 누군가 오늘 한 끼를 해결하여 줄까? 그 고민만 하고서 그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장애가 있었던 사람은 경제활동이 불가능했습니다. 심지어 가족들과 함께 지내기도 어려웠습니다. 부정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었고 해결받지 못한 죄를 지은 죄인이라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장애가 있었던 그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누가 오늘 나를 좀 도와줄까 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이라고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성전에 올 때도 나를 한 끼 해결해 줄 사람으로 여기며 도움을 청했습니다. 사람들은 다 그냥 지나쳐갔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나를 쳐다보고 눈을 맞추고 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를 보라 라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그 말을 꺼내자 이 사람이 눈을 들어 제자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까지도 이 사람은 어떤 것을 보고 있습니까? 아, 이 사람들이 내게 무엇을 좀 주려나 보다. 말씀, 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자들이 주려고 하는 것은 은도 아니고 금도 아니고 돈도 먹을거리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 그 이름의 능력을 통해 놀라운 은혜, 자유함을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여전히 한 끼의 문제가 전부인 것처럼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이, 이 모습이 문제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나름 지혜롭게 판단했다고 또 그렇게 믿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우리는 스스로를 잘 모릅니다. 상황에 따라서 생각하게 되고 흐름에 따라서 볼 때가 더 많습니다. 오랫동안 구걸을 해오던 이 한 사람은 자신이 해결해야 될 것이 누군가의 도움으로 한 끼인 것처럼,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갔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 해결받은 문제는 한 끼가 아니라 평생 더 이상 구걸해도 돼, 구걸하지 않아도 살아낼 수 있는 완전한 자유함이었습니다. 이렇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기대하고 꿈꾸고 그리는 인생보다 더 크고 완전하신 계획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언제 나타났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된 일어나 걸으라 라는 제자들의 말씀에 그 말씀대로 걷기 위해 시도했을 때, 순종했을 때 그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한 번도 일어나 본 적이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다리를 쓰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었고 발과 발목에 힘을 얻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 도전했을 때 순종에 부족한 모든 힘을 성령께서 채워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가짐도 이와 같을 때 우리에게도 동일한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선포된 약속, 은혜, 말씀을 통해 주신 복된 삶으로의 초청이 오늘 내 삶에 일어나게 될 것을 믿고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기 위해 도전할 때, 일어나기 위해 힘을 내기 시작할 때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지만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순종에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은혜를 우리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 순종이 합쳐지게 되면 그곳에서 우리의 삶에도 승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셔서 자유함으로 초청하시는 그 부르심이 내 삶에도 일어나게 될 것을 믿는 소망 가지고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말씀대로 살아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예배할 때 능력이 나타납니다. 오늘 고침받은 이 사람은 날 때부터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걷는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발목에 발에 힘이 들어가는 게 어떤 것인지 전혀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하고 싶은 일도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동안 가족들과 함께 살 수 없었기 때문에 당장 가족들에게 달려가서 끌어안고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따로 살지 않아도 된다고, 이제 나 이곳에서 함께 살 수 있다고 가족들을 위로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또 나를 움직일 수 없는 나를 매일 성전 근처에 메고 와서 구걸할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들에게 달려가서 감사를 표현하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 나를 무시하던 사람들, 내가 벌 받았다고, 내가 죄를 지어서 고칠 수 없는 질병 가운데 있다고 손가락질하던 사람들에게 당장 달려가서 지금 내가 고침받은 것 보라고, 이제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따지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고침을 받은 후에 가장 먼저 이렇게 반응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라고 기록합니다. 그가 하고 싶은 일이 정말 많았지만 그가 가장 먼저 한 일은 성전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었습니다. 기도하러 성전으로 들어가는 제자들과 함께 들어갔고 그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 때문에 놀라움을 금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천덕꾸러기 구걸하던 인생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놀라움의 대상이 되는 축복된 삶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그가 어떤 모습일 때 놀랐습니까? 그가 걷는 것, 그리고 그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을 보고 놀랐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걷지 못하던 이가 걷게 되는 것과 같은 크기로 놀라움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감사하는 이에게, 성전을 찾는 이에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에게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걸하던 인생에서 고침을 받고 감사하는 인생을 보고 놀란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죄와 사망의 그늘에 살아가던 우리를 빛과 생명의 길로 건져주셨고 구원받은 성도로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본문에서 고침을 받은 사람과 같은 아주 놀라운 기적과 같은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이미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도 뛰기도 하며 걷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말미암아 누군가의 삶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증거하고 소개하는 인생으로 살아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일로 인해 아직 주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야 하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인해, 그리고 우리의 삶의 선한 변화로 인해 누군가의 삶에도 하나님을 아는 기쁨을 전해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능력은 우리가 예배할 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나로 가득 차 있던 내 생각과 시선에서 한 걸음 떨어져서 하나님의 말씀과 시선으로 내 인생을 관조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를 지으신 창조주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이 내 삶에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묻게 되고, 그래서 그 말씀이 내게 결국 가장 복된 시간이 됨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또 시도하는 시간이 바로 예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곳에서 멀어져 있다면 다시 방향을 바꾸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걸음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시작점도 바로 예배 시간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배는 결국 우리의 삶을 가장 능력 있게 만들어주는 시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며 선한 일을 위해 주님의 고난에도 동참하며 살아가고 또 그렇게 예배하며 말씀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 누군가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게 되거든 그것이 예수님 때문이었다고, 나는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다고 대답할 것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행전에 제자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변화를 얻고 그 변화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던 이 한 사람의 인생이 오늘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 나가는 복된 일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하나님 앞에 시간을 구별하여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어가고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능력 있는 삶이 시작되게 하시며 예배할 때 큰 감사와 기쁨이 흘러넘쳐 누군가의 삶에도 전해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